예, 먼저 우리 그 한국 막걸리 협회 회장님, 경규 회장님, 그리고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주신 우리 모든 분들께 임원 감사드리고, 예, 여기 지금 저희들 발표자 중에 예, 우리 예, 조성균 우리 교수님께서 예, 남북 공동 유네스코 등재 신청서를 예, 작성해 주신 장본인이십니다. 예, 그리고 우리 여기 공성배 우리 위원님은 예, 제가 특별히 스카우트해서 어, 씨름을 등재시킨 예, 가장 공신입니다. 그래서 저희 또 태권도 유네스코 또 도와주고 있고, 방금 발표하신 우리 허건식 우리 위원님께서도 예, 이쪽에 예, 제일 전문가십니다. 유네스코 쪽에. 그래서 역시 제가 스카우트해서 지금 태권도를 유네스코 등재하기 위해서 저희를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 예, 먼저 그 보면은 우리가 아, 개요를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아까 그 씨름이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십팔 년 아니 이 년 육 개월 정도 걸쳐서 씨름이 남북 공동으로 유네스코 등재를 했었습니다. 이 당시 때 제가 태권도를 국기로 법률로 지정하려고 노력하고 있던 중에 음, 씨름이 등재가 됐어요. 이때 박근혜 정부에서 태권도를 유네스코로 등재를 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사실은 했었습니다. 당시. 근데 문제가 여러 가지가 이제 생겼었죠. 아시겠지만 지금 막걸리는 국가 무형문화재가 돼 있어요. 그 당시에 태권도는 국가 무형문화재가 안 돼 있었어요. 또 시도 지방 무형문화재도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그 당시에 문체부에 용역을 줘서 시도 지방 무형문화재에 등재를 시켰습니다. 유네스코 등재를 하기 위해서는 국가무형문화재 막걸리 같이 또는 시도 지방문화재가 돼야 하는데 이런 것이 안 돼서 시도 지방무형문화재를 넣습니다. 그 당시에 국가무형문화재를 하려고 노력했던 부분들이 힘들었던 부분들은 그 당시에는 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어, 유네스코 등재를 하는데 당시에 택견 또 여러 가지 가라데 이런 역사적인 문제가 예, 좀 문제가 대두가 돼서 좀 힘들었어요. 예, 문체부에서 결국은 예, 굉장히 어려움을 겪다가 제가 아, 지금 하는 유네스코 태권도는 오십 년 걸 가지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예, 태권도가 문화적인 가치가 어디에 있는가, 아, 여기에 중점을 주고 남녀노소 누구를 막론하고 아, 태권도 정신적 문화적인 이런 문화적인 가치로 유네스코 등재를 예, 시작을 했는데요. 이때 제가 대한태권도협회 사무총장이었을 때 그 당시에 정순천 아이티에프 공보위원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아, 남북한이 그러면 공동으로 유네스코를 등재하자. 저는 그 당시에는 남북한이 공동으로라는 것은 생각을 못했었어요. 그냥 우리 태권도만 유네스코 등재를 하려고 그랬죠. 그래서 아, 그 이유를 자세히 예, 듣고 예, 제가 유네스코 태권도를 남북한 공동으로 하게 시작된 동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이천십팔 년도에 예, 평양에서 어, 더블유티 세계 태권도 연맹과 아이티에프 어, 태권도 북측의 태권도가 어, 평양에서 태권도를 유네스코로 등재를 하자 서로 예, 협약서 서명을 했었습니다. 이 발판으로 시작을 하게 됐고요. 그로 인해서 제가 에, 이제 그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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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 태권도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등재 예, 티에프팀을 국기원에서 예, 그 이사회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서 활동을 예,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예, 그래서 남북 공동 유네스코 첫 번째 행사로서 남북한이 공동으로 어, 등재를 위해서 태권도 역사 사진전을 국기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예, 진행했습니다. 이때 예, 남측의 예, 그 자료는 세계 태권도 연맹 더블유 측에서 한 백여 점을 예, 저희들한테 제공을 했고, 또 아이티에프 쪽에서는 그 아이티에프 정식 공보위원이 평양을 방문해 가지고 조선 태권도위원회의 협조 아래 평양 태권도 성지관에 보관 중인 천구백오십 년대 태권도 자료를 가지고 국기원 개원 이래 처음으로 역사적인 행사를 하는 장면이고, 예, 사위는 그 당시 이상벽 우리 그 국민 엠씨가 맡아서 어, 성대하게 행사를 했습니다. 다음이요. 에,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에, 문화재청을 방문했습니다. 어, 이때 남북한이 공동으로 유네스코 등재에 대해서 어, 협의를 했는데, 에, 이때 문화재청에서는 이제 로드맵을 정해줬어요. 이천이십사 년까지 등재 신청을 하는 게 좋겠다. 에, 그건 나중에 알았는데, 에, 제가 프랑스 가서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대한민국이 에, 유네스코 회원국이랍니다. 에, 그때는 이제 몰랐었는데 이천이십사 년 문화재청에서 할 때 제일 걱정은 무엇이었냐? 아, 과연 북측에서 태권도를 같이 공동으로 유네스코를 등재를 할 의향이 있냐? 예, 모든 태권도인들뿐만 아니라 특히 문화재청에서 걱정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예, 단독으로 했을 경우에는 아까 허건식 박사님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예, 시간적인 음, 그런 것이 걸리고, 어, 대한민국하고 일본하고 중국은 한 종목당 이 년에 한 번씩밖에 못 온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태권도가 국기로 지정이 됐는데 좀 앞으로 이렇게 할 수 없냐라고 했더니 예, 다른 종목들이 예, 굉장히 문제를 일으킨답니다. 그리고 또 할 수도 없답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하는 방법을 제시해 준 게 남북 공동으로 유네스코 등재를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 그리고 씨름이 그 당시에 등재를 했던 과정을 에, 말씀해 주실 때 에, 북측에서 먼저 씨름이 등재를 했잖아요. 어, 그리고 나중에 남측에서 등재를 하니까 남측에서 제가 이제 그때 들은 그 우리 공성배 교수님한테 담당자한테 들은 얘기가 두 가지가 올라오니까 유네스코에서는 두 가지가 올라오면 분쟁의 소지가 있으면은 예, 반려를 한답니다. 안 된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예, 북측에서 올라온 걸 남측에서 올라오니까 이제 이렇게 반려를 시켜서 결국은 우리 쪽에 밀사가 좀 특사가 북측으로 가가지고 예, 공동으로 하자 해서 아마 공동으로 한 걸로 그렇게 제가 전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그러면 태권도를 예, 남북으로 공동으로 예, 해야 하는데 과연 북측에서 호응을 할 것인가, 저희들은 딜레마를 가지고 일단은 그 방향을 잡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예, 다음은 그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일부터 예, 국기원에서 이제 단독으로 예, 티에프 구성한 것이 없어지고 다시 예, 그 시작하게 된 동기는 그 당시에 국기원 측에서 하려고 했던 것은 일 번 국가무형문화재를 먼저 하자. 그 다음에 유네스코 등재를 하자. 아, 이렇게 예, 국기원 측에서는 예, 정했는데 예, 저는 예, 그 전에 음, 문화재청을 방문했을 때 남북으로 공동으로 했을 때는 예, 매년 할 수 있다는 예, 그런 그 문화재청의 예, 말씀을 듣고 아, 지금 국가무형문화재로 가면은 예, 유네스코 등재가 어렵다 해서 좀 분쟁의 소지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쪽에 문화재청 차장했던 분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있었는데 결국은 예, 국가무형문화재로 가면 유네스코 등재가 쉽지 않다라는 걸 결론 내리고 저희들은 시도 지방 무형문화재가 돼 있기 때문에 예, 구태여 아, 국가무형문화재 안 가도 된다 해서 예, 새롭게 예, 구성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예, 명단은 보면은 대한태권도협회, 국기원, 진흥재단, 세계연맹 등등 해서 태권도 전문 또 유네스코에 관련된 전문 이런 분들하고 해서 구성을 새롭게 했습니다. 한 장을 넘기면요. 지금 그 활동을 실무위원회를 우리가 구성해서 어, 예, 전체적으로 모이려다 보니까 좀 어렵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 계신 지금 현재 있는 우리 예, 발표자님들 다 해당이 되는데 이분들이 예, 십구 차에 걸쳐서 국기원에서 회의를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한 장 넘기시면은 음, 추진은 그 이제 국기원의 정식으로 현판식을 갖고 어, 이제 전 세계 챌린지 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예, 진이와 풍인데 왼쪽에는 진입니다. 이거 진이는 진돗개를 상징하고요. 풍이는 풍산개를 상징해요. 예, 그래서 저희들이 이 남과 북이 하나로 유네스코를 등재를 하자는 이런 챌린지를 현재 지금까지도 예, 진행을 하고 있고 그 홍보대사를 저희들이 예, 태권도인들뿐만 아니라 연예인들 이렇게 해서 했는데 저희들이 이제 획기적으로 이 당시에 예, 그 우리 위원들이 예, 깜짝 놀란 사건이라면 사건이 하나가 바로 예, 북측에서 아이티에프 측에서 챌린저가 에, 오스트리아 빈에서 저희들한테 왔어요. 아, 이, 이 뜻은 에, 저기 보면 북측 기가 있고 그 아이테프, 이건 아이테프는 전 세계적으로 크게 한 세 가지, 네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 아, 총재라는 분들이 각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예, 이 북측에 저희들은 남북한이 공동이라는 북측에 예, 이런 챌린저가 아, 들어오면서 아, 북측에서 정식으로 이걸 참여를 하고 있다. 아시다시피 북측의 특성상 에, 그쪽에 그 특별한 지시가 없으면은 그쪽에서는 일체 에, 못합니다. 그렇지만 아마 거기에 어떤 에, 자극이, 자극이 됐나, 저희들 챌린지에 자극이 됐는가 모르겠지만은 챌린지에 의해 들어 시작하더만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북측에서 어, 우리 유네스코의 등재에 동참을 같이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는 그런 증거입니다. 저게. 그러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추진위에서 한 장 넘길까요? 우리가 이제 등, 등재 신청을 위해서 이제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에 등재 신청을 하고 이천이십육 년에 이제 목표로 해서 하는데, 아시다시피 예, 문화재청을 여러 차례 방문해서 연계 중에서 항상 걱정하는 부분이 과연 북측에서 이걸 에, 호응하냐 하는 것을 할 때 저희들이 챌린저 그 부분을 얘기했더니 그분들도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자, 한국체육대학교 엠오유를 맺을 때 예, 제가 한국체육대학 바-, 방문해서 그래도 이제 예, 학교가 아시다시피 이 국립대학이잖아요. 그래서 에, 그 총장님 뭐 말씀드릴 때 그쪽에 있는 교수님들께서는 태권도를 그 당시에 좀 부정적으로 유네스코가 힘들다는 쪽으로 생각을 했던 것은 바로 그 당시에 문화재청에서 했던 방식을 가지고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번에는 저희들은 문화적인 가치로 유네스코를 등재를 합니다라고 하니까 그 바로 알아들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쪽에서 엠오유를 시작을 해서 엠오유, 어, 시작을 해서 지금도 역시, 예, 각 대학교 또는 각 단체 이렇게 또, 예, 많은 그 호응으로 지금 저기 문화적인 가치로 지금, 예, 지금 학술위도 준비를 하고, 이 학술위는, 예, 아시다시피 그 무주에서 했는데요. 예, 무주에서 하면서, 어, 우리가 또 하나 새로운 사실은 이 우리 허건식 박사님께서, 어, 자료를 가지고 왔었는데, 예, 북측에서, 어, 무예도 보통지라고, 어, 정, 정조 때 완성한 건데, 이 무예도 보통지가 북측에서, 아, 유네스코 기록유산에 등재를 시켰더라고요. 이거 문화재청도 모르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허건식 박사님하고 그 회의를 하면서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는데, 이 무예도 보통지는 그 안에 말타기부터 해서 등등, 어, 태권도가 이렇게 해서 승화됐다 뭐 이런 내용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어쨌든 어, 유네스코에서 기록유산에 등재는 했어요. 그게 큰 뭐 정확한 건 우리가 역사적으로 찾아볼 수 확, 확, 확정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 북측에서는 그걸로 인해서 더 적극적이다. 어? 어떻게 보면은 어, 남측보다 이런 유네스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요 굉장히 적극적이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됐죠. 그다음에 예, 한 장 넘기시면 예, 저희들이 지금 음, 새롭게 예, 추진위원회에서 추진단으로 어, 승격을 했습니다. 이 이유는 이 절차를 국기원에서 위원회로 밟다 보니까 굉장히 시간적인 이런 것들이 절차에 그 결재를 받는 부분이 문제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새롭게 조직을 새롭게 구성해서 오른쪽에 보면은 그 새로운 부분들을 더, 더 영입을 해서 어, 지금 현재 우리 남도의 우리 그 <laughs> 여기 우리 이사님도 여기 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협조해가지고 예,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 장 넘기면은요, 예, 칠월에 예, 저하고 아이티에프 공보위원, 이분은 예, 현재 아이티에프 공보위원인데 앞으로 어, 공보부위원장으로 어, 승격, 승진된다고 어제 에, 아침에 제가 연락을 받았습니다. 예, 이분은 아, 한국사, 한국인인데 예, 캐나다 국적으로서 아이티에프 정식 공보원이고 또 이분은 또 국기원 단증을 가지고 있고 국기원 단증과 아이티에프 이번에 에, 카자흐스탄에서 팔 단을 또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우리가 유네스코 우리 프랑스 김동기 대사를 지금 만났는데요. 프랑스에 직접 가서 만났을 때 에, 이분께서도 과연 북측에서 같이 호응을 해줄 것이냐 이 부분이 가장 음, 걱정이고 어, 저기 의아했어요. 예, 근데 만약에 북측에서 호응을 해준다면은 이보다 더 좋은 유네스코 등재 방법은 없다. 어, 아시다시피 남과 북이라는 특성이 평화와 화합을 상징하고 또 우리 민족 문화에 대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이고 또 유네스코 쪽에서도 거기에 따른 성과 아, 이런 것들이 부합이 되기 때문에 남북한이 공동으로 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데 과연 그것을 받아줄 것이냐 이런 게 이제 했는데 결국은 제가 오스트리아 빈으로 가서 어 이제 그 보안 유지 때문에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은 그쪽에서 어 좋은 반응을 받고 여기 프랑스에서 제가 바로 오스트리아 빈으로 넘어갔습니다. 이때 에, 학술대회를 학술대회를 평양에서 개최하자고 저희들이 긍정적인 예, 확답을 받았어요. 아시다시피 예, 고려항공이 지금 뜨지 못하기 때문에 평양에를 못 가고 있어요. 그래서 평양에 들어가면 저희들 학술대회 준비를 분명히 예, 한다고 약속을 했고, 이 바탕으로 아마 어, 어, 화해의 무드가 태권도로 인해서 조금 가깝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마지막이요. 저는 에, 그 태권도가 에, 이제 국기로 지정이 됐어요. 그래서 에, 카자흐스탄에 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에, 팔월 십오일 날 개최하는 이십이 차 아이티에프 카자흐스탄 대회에 에, 역시 어제 연락을 받은 게 백 명의 선수단이 에, 북한의 선수단이 직접 참가를 한다고 합니다. 아, 이것은 태권도 역사상 자기들 아이티에프 역사상 이십 명, 열 명 참, 참여를 했는데 이번에 백여 명이 이, 참가를 한답니다. 이때 예, 저희들도 가서 어, 좀 그 아이티에프 총재님도 만나고 또 북측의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좀 만나서 어, 태권도 유네스코 챌린저, 우리가 아까 했던 풍이와친이 이 부분을 가지고 챌린저 활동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그 에, 태권도하고 막걸리하고 등재가 같이 돼서 저는 그 우리 여기 에, 경규 우리 회장님과 태권도 건배주로 막걸리로 해서 이런 역사적인 이런 유네스코 등재 이런 어, 것이 한번 기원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한번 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예. 하여튼간 이렇게 예, 저 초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